저는 대학교 졸업한 지도 한참 돼서 입시와는 거리가 먼 사람인지라 올해 수능이 끝난 줄도 몰랐다가 최근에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수능을 치른 수험생들에게 꼭 권하고 싶은 영화가 생각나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드니 루멧 감독의 허공에의 질주인데요. 지금부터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 소개와 함께 제가 왜 이 영화를 청춘들에게 추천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화롭게 하교를 하던 주인공 데니는 수상한 자동차가 곁을 맴도는 걸 눈치챕니다. 이런 일이 일상인 듯 그는 자연스럽게 그들을 따돌린 뒤 집에 가 악기 상자와 동생을 챙겨 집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동네 사교 모임에서 방사능 폐기물 처리에 관한 위험성을 전파하던 부모님은 도로가에 서 있는 아들을 보고 상황이 잘못됐음을 감지합니다. 그리곤 그 길로 아들을 태워 마을을 떠납니다. 임시로 투숙하게 된 모텔에서 동생 해리는 부모님에 대해 다루는 신문기사를 읽습니다. 군사연구소를 폭파하고 도주 중인 부부라는 골자의 기사인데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데니의 부모님은 반전주의자이고 사용하지 말아달라 했는데도 베트남전에서 사람에게 네이팜탄을 투하하자 다소 과격한 방식으로서 군사연구소를 폭파한 것입니다. 문제는 분명 사람이 아무도 없는 시간을 예측하여 폭발시켰는데 불행하게도 경비원이 연구소에 남아있었고 그의 눈이 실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부부와 아이들은 FBI에 쫓겨 신분을 위장하고 미국 이곳저곳을 방랑하는 신세가 됩니다. 데니는 부모님의 대의를 이해하면서도 매번 쫓기듯 방랑하는 삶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집을 떠나오며 아무런 짐도 챙겨오지 않는 와중에 유일하게 가져온 게 악기 상자였는데요. 이는 소리가 나지 않는 피아노 건반으로 모텔에 오자마자 건반을 두들기며 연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데니는 피아노에 대한 열정이 강한 소년입니다. 자신과 같이 반전주의 요원으로 활동하는 동료에게 자금을 지원받던 아버지 아서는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동료는 위험해서 바로 소식을 전할 수 없었지만 아버지는 괜찮으니 걱정 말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아서는 적잖은 충격을 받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서는 아내 애니에게 이젠 정말 남은 건 우리 둘과 아이들 뿐이라며 다짐하지만 방음이 하나도 되지 않는 벽 너머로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아들 데니의 표정은 복잡하기만 합니다. 새로 전학간 학교에서 음악 선생님은 그의 연주를 듣고 재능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는 그를 연주회에 초대합니다. 아들을 연주회에 보내주려는 어머니와 달리 아버지는 그를 연주회에 보낼 생각이 없습니다. 도망자 신세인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얼굴을 비추는 건 너무 위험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럼에도 데니는 아버지에게 반항하면서까지 마음이 이끄는 대로 몰래 연주회를 구경하러 갑니다. 데니를 발견한 선생님은 그를 반갑게 맞으며 쉬는 시간에 피아노를 연주해볼 것을 권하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임을 잘 알고 있는 데니는 제안을 거절한 채 도망치듯 연주회장을 빠져나옵니다. 그러고는 현실의 답답함을 느끼는 데니입니다.
한편 아버지도 도망자 신세로 지내는 게 답답한 건 매한가지입니다. 어느 날에는 술에 진탕 취해 돌아와서는 가짜 신분이 아니라 본인의 진짜 이름과 부모님의 성함을 소리치며 한바탕 소동을 벌입니다. 그러다 이내 아들을 끌어안고 묵묵히 생각에 잠깁니다. 다음날 데니는 동급생이자 음악 선생님의 딸인 로나를 만나 시간을 보냅니다. 이들은 학교나 연주회 등에서 여러 번 마주치며 함께했던 적이 있는데요. 로나는 자신의 부모님이 친절해 보이지만 사실은 남들에게 관심이 없고 음악인으로서의 딸만을 원한다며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한참 자기 얘기를 해줘도 정작 본인의 이야기는 하지 않는 데니에게 로나는 부모님을 뵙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마침 곧 어머니의 생신이셔서 데니는 로나를 파티에 초대합니다. 아버지는 처음에는 로나를 경계하다가도 이내 그녀의 순수한 모습에 경계심을 누그러뜨리고 함께 파티를 즐깁니다. 이후 집을 나선 데니와 로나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키스하지만 떠돌이 신세에 가짜 신분으로 살아가야 하는 데니는 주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로나는 그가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착각하고 떠나갑니다. 다음날 학교에서 야구를 즐기던 데니를 음악 선생님이 부릅니다. 선생님은 데니에게 음대에 지원할 것을 권합니다. 자신의 처지를 알기에 애써 외면해왔던 꿈이지만 선생님의 적극적인 지원 덕분에 데니는 고민에 빠집니다. 그리고 그날 밤 로나를 만납니다. 삐져있던 로나에게 데니는 자신과 가족의 진실을 모두 고백하며 자신이 로나와 함께하지 못하는 이유를 털어놓습니다. 그런 데니의 진실된 고백에 로나는 진정으로 데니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후 입시시험장에서 연주를 선보인 데니는 입학사정관들로부터 굉장한 재능을 지니고 있으나 이전 학교 생활기록부가 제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꼭 그것을 제출해야 한다는 요청을 받습니다. 선생님 또한 데니의 생활기록부를 찾지 못해 골치를 겪고 결국 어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어머니는 선생님으로부터 데니의 재능과 입학을 향한 열정을 전해 듣습니다. 가족의 처지를 알기에 입학에 대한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던 데니였기에 아들의 입학에 대한 얘기를 전해들은 어머니는 굉장히 마음 아파합니다. 아들이 연습하는 곳을 찾아가 보지만 여전히 데니는 입학에 대한 얘기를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애니는 남편에게 아들의 대학에 관해 얘기해봅니다. 하지만 연락할 방도가 없어 어머니의 죽음조차 뒤늦게 알았던 아서였기에 가족의 단합이 중요하다는 이유로 강하게 반대합니다. 아들을 대학에 보내면 다시는 아들과 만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애니도 그 사실을 알지만 진정 아들을 위한다면 그를 보내줘야 할 때라고 남편을 설득하고 아서는 고민에 빠집니다. 애니는 연락책을 통해 FBI의 감시를 빠져나와 아버지를 만납니다. 딸의 생사도 모른 채 지낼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가 14년 만에 딸을 만난 것인데요. 애니는 데니가 음악 공부를 하고 싶어 하니 아들을 좀 맡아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네가 포기한 삶을 아들이 살아줬으면 하느냐고 되묻습니다.
이 장면에서 알 수 있듯 사실 애니도 한때 음악에 재능이 있는 아이였던 것입니다. 숨어 사는 와중에도 연습용 건반으로 데니에게 피아노를 가르쳐줬던 게 애니였고 이미 자기가 꿈을 포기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자기 아들에겐 꿈을 포기하라고 강요하기 싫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관계를 끊은 채 도망쳤던 딸이지만 아버지는 데니를 데려오라는 말을 건넵니다. 집에 돌아온 애니는 남편에게 아버지가 데니를 받아주겠다고 했다는 소식을 전하지만 아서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되려 며칠 뒤에 집을 떠날 것이니 채비를 해두라고 이릅니다. 이제껏 잘 참고 지내왔던 데니도 이번만큼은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대학 진학에 대한 열망이 생겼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처음으로 이곳에 남고 싶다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아버지는 화를 내며 무엇보다도 가족이 우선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애니는 우연히 FBI에게 꼬리를 밟혔다는 것을 알게 되고 가족은 급하게 마을을 떠나게 됩니다. 데니는 마지막으로 로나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러 갑니다. 정작 가장 아쉬운 건 모든 걸 포기해야 하는 본인이겠지만 데니는 담담하게 가족을 위한 아버지의 선택이 옳다고 말하며 로나와 이별합니다. 떠나기 직전 아들을 기다리던 아서는 라디오에서 동료 요원이 FBI와 대치하다가 총에 맞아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에 아서는 고뇌에 빠진 표정을 짓습니다. 곧 데니가 도착하고 이미 마음을 정리한 그는 곱게 자전거를 싣고 차에 타려 합니다. 이때 놀랍게도 아버지는 자전거를 도로 꺼내서 타고 떠나라 합니다. 완고하던 아버지의 변심에 데니는 물론 애니도 깜짝 놀라는데요. 결국 아버지도 자식의 성장을 언제까지고 막을 수는 없었던 것이고 그를 보내주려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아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건네고 떠납니다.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대학교 막학기 무렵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는 보자마자 제 생애 최고의 영화 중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영화가 되었는데요. 제가 이 영화를 보게 된 계기는 간단했습니다. 러닝 온 엠티라는 간지나는 영어 원제와 허공에의 질주라는 그보다 더 간지나는 초월 번역급 한국어 제목이 너무 매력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워하고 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 리버 피닉스가 주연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요인은 제가 지금도 여전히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러한 이유만으로는 이 영화를 제 생애 최고의 영화로 꼽을 수는 없겠죠. 다른 많은 이유를 제치고 가장 주된 이유 한 가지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영화가 다루고 있는 이상적인 가족의 모습입니다. 작중 어머니 애니는 아들의 꿈을 위해 다시는 아들을 볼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각오를 하면서까지 그를 세상으로 보내주려 합니다. 아버지 아서 또한 가족 간의 단합과 유대를 강조하며 아들의 의견을 묵살하지만 자신이 도망자 신세로 살며 감내해야 했던 고통을 죄 없는 아들에게까지 대물림시킬 수 없기에 끝내 아들을 놓아주는 선택을 합니다. 저는 이러한 부모의 태도가 너무나도 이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제가 가져보지 못한 것에 대한 동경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저도 데니처럼 명확한 꿈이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데니의 부모님과는 달리 제 부모님은 단 한 번도 제가 품은 꿈에 관심을 보인 적이 없습니다.
작중 데니의 여자친구 로나의 언급에 따르면 그녀의 부모님은 딸의 꿈이나 생각 같은 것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본인들이 원하는 모습의 딸이 되어줬으면 한다고 합니다. 제 부모님 또한 제가 어떤 삶을 살아가려 하는지는 안중에 없고 무작정 안정적인 직장에 취직할 것만을 강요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영화의 마지막 부모님이 아들의 꿈을 인정하고 응원하는 장면을 볼 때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아직도 이 영화를 처음 봤던 그날 밤의 기분이 생생히 기억날 정도입니다. 저의 사적인 부재로부터 오는 동경을 따뜻하고 희망찬 정서, 애정이 담긴 캐릭터, 탄탄하고 사려 깊은 각본으로 완성해낸 이 작품은 단연코 제 생애 최고의 영화 중 하나입니다. 저는 저와 비슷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청춘들, 특히 수능이 끝난 이들에게 이 영화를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즘 00년대생들은 어떨지 모르겠으나 제 경험상 수능 레이스가 종료된 시점에는 많은 학생들이 한 번쯤 소강 상태를 겪고 뭘 위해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지 스스로 되묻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저는 그 시기가 맹목적인 학업의 길에서 한 발짝 물러나 본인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생각해볼 가장 적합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그리는 꿈은 아주 다양할 것입니다. 좋은 대학에 진학하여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것은 가장 보편적인 꿈 중 하나이며 의류, 음악, 게임 등 자신이 뛰어들고 싶은 산업 분야도 꿈의 대표적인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 됐든 본디 품고 있던 그 꿈을 놓지 않았으면 합니다. 영화에서 데니가 겪었듯 설령 그 길이 부모님이 반대하고 현실적인 문제에 가로막힌 길이라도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왕도로 취급되는 수능, 진학, 취직, 이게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여기에만 매몰될 필요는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여나 저처럼 이러한 왕도에 사로잡혀 있는 부모님 밑에서 외로이 꿈을 키워오던 사람이 있다면 영화에서 아서와 애니 부부가 애써 외면하다가도 끝내 받아들였듯 결국 아들은 부모의 통제로부터 벗어나 독립할 때가 오니 쉽사리 꿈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부딪혀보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화해의 길이 열릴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아마 저처럼 영화를 보며 데니와 가족에게 본인과 가족의 모습을 대입하며 감상하면 많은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저는 사적인 맥락에서 영화를 읽었기 때문에 꿈과 가족에 대한 테마로 이번 영상을 채웠지만 허공에의 질주는 다른 시선으로 봐도 정말 훌륭한 작품입니다. 저는 철저히 아들의 입장에 이입하며 감상했지만 부모의 입장에서 영화를 보면 분명 또 다른 감상이 존재할 것입니다. 가족영화, 성장영화로서는 물론이거니와 시사적, 시대적 맥락에서 읽힐 여지도 있고 영화 문법의 완성도 또한 빼어난 영화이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a pill. Oh yeah.